안녕하세요. 만물장사입니다. 2025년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30대 직장인 여러분께서는 변경된 세제 혜택과 절세 전략을 미리 파악하여 13월에 월급이라 불리는 세금 환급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2025년 연말정산의 주요 변경사항과 절세 팁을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 주요 일정 및 준비사항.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 2024년 11월 15일부터 국세청 홈택스에서 제공됩니다. 1월부터 9월까지의 카드 사용 내역을 바탕으로 예상 세액을 계산하고 연말까지 어떤 항목에서 세금을 절약할 수 있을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2025년 1월 15일부터 오픈됩니다. 의료비, 보험료 등 연말정산에 필요한 자료를 확인하고 온라인으로 회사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월세, 기부금 등 간소화 서비스에서 확인되지 않는 서류는 직접 발급받아 회사에 제출해야 합니다. 2. 2025년 변경된 공제 혜택. 신용카드 사용액 증가분 소득공제 신설. 전년도 대비 신용카드 사용 금액이 증가한 경우 증가분에 대해 추가적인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소비를 장려하기 위한 것으로 총급여의 25%를 초과한 사용 금액에 따라 공제율이 차등 적용됩니다. 주택담보대출 소득공제 확대. 주택담보대출 이자 상환액에 대한 소득공제가 확대되었으며 대상 주택 기준이 5억 원 이하에서 6억 원 이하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주택 구입에 따른 대출 부담을 줄이고 주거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산후조리원 비용 세액공제 대상 확대. 기존에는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근로자만 산후조리원 비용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었으나 2025년부터는 모든 근로자로 확대되었습니다. 공제 한도는 200만 원입니다. 자녀세액공제 확대. 첫째 자녀는 15만 원, 둘째 자녀는 35만 원, 셋째 자녀부터는 35만 원에 추가로 1인당 30만 원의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자녀를 둔 가정의 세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의료비 세액공제 강화만 6세 이하 자녀의 의료비는 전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본인 65세 이상 부양가족, 장애인만 공제 한도 미적용 대상이었으나 6세 이하 자녀도 추가되었습니다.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확대. 청년 취업을 장려하기 위해 중소기업 취업자에게 주어지는 소득세 감면 혜택이 2026년 12월 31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이는 청년들의 중소기업 취업을 촉진하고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주택청약저축 소득공제 한도 상향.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 주택청약저축 소득공제 한도가 기존 연 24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주택 구입을 계획하는 근로자들에게 유리한 혜택입니다. 월세 세액공제 소득기준 및 한도 상향. 월세 세액공제의 소득기준이 총급여 7천만원 이하에서 8천만원 이하로 확대되었으며 공제 한도도 기존 750만원에서 1천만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월세 부담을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출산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 상향. 출산 가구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출산 보육수당에 대한 비과세 한도가 기존 월 10만원에서 20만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출산 및 육아 지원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3. 절세를 위한 꿀팁. 신용카드 사용 전략. 신용카드 공제율은 15%, 체크카드 및 현금 영수증 공제율은 30%입니다. 신용카드 사용액이 총급여의 25%를 넘었다면 공제율이 높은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활용하여 절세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전년도 대비 신용카드 사용액이 증가한 경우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으므로 연말까지의 소비 계획을 세워보세요. 연금계좌 납입 총급여 5,500만원 이하의 경우 납입액의 15%, 초과 시 12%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900만원 납입액까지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므로 한도를 넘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이는 노후 대비와 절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기부금 공제 활용. 기부금액의 30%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으며 개인 기부금의 연 한도는 100만원입니다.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면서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기부금 영수증을 잘 보관하여 연말정산 때 유용하게 활용하세요. 이상으로 만물장사였습니다. 많은 좋아요와 구독이 더 나은 정보 공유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